안동시 동쪽 18킬로미터 지점에 반변천에 사력댐을 건설함으로써 낙동강 유역이 갖고 있는 수자원을 고도로 개발 이용하기 위한 임하 다목적 댐 건설 현장입니다. 지난 1984년 말 착공한 이래 금년 4월 초순까지 70%의 공정을 보이고 91년 10월에 완공을 보게 됩니다. 댐 건설로 물에 잠기는 지역 주민 1793가구를 위해 5군데 10만 9천 평의 이주단지를 마련하고 있습니다. 또한 임하 댐 건설로 인한 수몰 지역 내에 있는 안동 지방의 주요 민속문화재와 유물 등도 안전한 곳으로 이전 보존하고 있습니다.
국산 경비행기가 처음 등장해 자가용 비행기의 시대를 예고해주고 있습니다. 한국과학기술원의 장극 교수에 의해 설계가 완성된 한국형 경비행기는 국내 기술 수준으로 제작이 가능한 4인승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지난해 대한항공 기술연구소의 풍동 실험을 통해 구조 설계의 성능과 안전성, 조정성의 해석 등을 모두 끝냈습니다. 대한항공 등 3개 회사가 공동으로 개발하는 창공 91호는 1991년도까지 제작을 끝내고 92년도 초 시험비행을 실시한다는 계획인데, 이것이 성공하면 전투기와 여객기에도 응용이 가능해 우리나라 항공산업은 새로운 도약기로 접어들게 됩니다.